안녕하세요. 축구위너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당첨 내역 인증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결과도 중요하시지만 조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이번 달도 같이 대박납시다. 홈팀 안양 포메이션은 4-4-2이며 모따는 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와 볼 연결을 도맡고 있는 자원이며 야고는 전방에서의 움직임은 좋지만 마무리 집중력과 템포 전환 시 킥 정확도에 기복이 존재한다. 마테우스는 중원에서 압박과 수비 전환 역할을 수행하지만 빌드업 상황에선 패스 연결이 다소 지연되는 편이며 전체적으로 수비와 중원 간격이 멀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며 페널티박스 앞 공간을 쉽게 내주는 구조적 불안이 반복되고 있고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는 라인이 무너지며 상대의 이선 침투를 따라가지 못하는 장면이 많다. 원정팀 광주 포메이션은 4-4-2이며 헤이스는 프리 롤 역할로 박스 근처에서의 위치 선점과 연계 플레이에 모두 능하며 아사니는 우측에서 인버티드 형태로 안쪽을 파고드는 침투 움직임이 날카로우며 볼을 가진 뒤 방향 전환 속도가 빠르고 최경록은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압박 회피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고 후방에서는 주세종의 정확한 빌드업 패스가 전체 전개의 시작점이 되고 있고 광주는 특정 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하는 패턴을 반복하며 2, 3차 침투로 상대 수비 집중력을 무너뜨리는 전술을 잘 구사한다. 공간을 벌려놓고 침투하는 방식이 아닌 좁은 공간을 쪼개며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전형적인 구조 파괴형 전술이 특징이며 안양 수비가 90분 동안 이 패턴을 차단하기엔 수비 라인의 전환 속도와 커버 능력에서 명확한 한계가 보인다. 광주는 침투 패턴, 중원 압박, 후방 빌드업까지 구조적으로 짜여있는 팀이며 경기의 흐름을 직접 설계할 수 있는 전술 역량을 갖추고 있고 반면 안양은 수비 집중력과 후반 체력 유지에 큰 부담이 있으며 상대의 반복 침투에 대응할 수 없는 구조고 이번 매치는 전술 완성도에서 광주가 앞서고 그 차이는 곧 경기 결과로 연결될 수 있다. 홈팀 수원FC 포메이션은 4-5-1이며 사박은 제공권 장악과 침투 타이밍에서 강점을 가진 전방 자원이며 루안은 전진성과 드리블 돌파는 날카롭지만 마무리에서 기복이 있고 노경호는 중원에서 활동량은 많지만 템포 조율에서는 아직 미숙한 모습이 보인다. 문제는 스쿼드의 무게감이다. 김도윤, 이준석, 김태한, 서재민 등 영플레이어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 경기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마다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핵심 자원 안데르손의 이적 가능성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공격 설계는 여전히 불안하고 수비 간격도 후반에 갈수록 벌어지는 흐름이 뚜렷하고 젊은 자원들의 속도는 있지만 실전 경험과 위기관리 능력의 부재는 리드를 빼앗기거나 결정적인 승부처에서 실책을 유발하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원정팀 강원 포메이션은 4-4-2이며 가브리엘은 침투 이후 슈팅 모션이 빠르고 모재현은 김천 시절부터 공격 전개에 있어서 박스 근처 움직임이 안정적인 자원이며 김동현은 중원에서 수비 전환과 2차 볼 연결에 안정감을 주며 압박 상황에서도 탈압박과 롱패스 전환이 모두 가능하고 강원은 김대원과 서민우가 전역하며 본격적인 주력 스쿼드 전개에 돌입했으며 이들과 호흡을 맞춰본 경험이 있는 모재현까지 가세하면서 공격 2선 구성이 완벽하게 재정비된 상태고 좌우 측면을 넓게 벌려 침투 기회를 만드는 동시에 중앙에서 세밀하게 공간을 찌르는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고 수원FC가 이 구조를 따라가긴 어렵다. 후방 커버 라인에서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반복되며 박스 앞에서 수비 간격이 자주 벌어지고 있고 이 경기는 전술적 안정성과 경험 그리고 흐름의 유연함까지 강원이 가져갈 수 있는 요소가 더 많다. 수원FC는 전력 구성에서 무게감이 떨어지며 전술 수행력과 집중도 모두에서 흔들리고 있고 반면 강원은 복귀 자원들이 공격 전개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고 있으며 빌드업과 마무리 패턴 모두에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고 경기의 주도권은 강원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홈팀 부천 포메이션은 3-4-3이며 갈레고는 박스 안에서의 침투와 연계 타이밍이 매우 날카로운 자원이며 바사니는 좌측 하프 스페이스에서 컷인과 크로스 모두 전개 가능한 다기능 윙어로 이선의 핵심 축을 맡고 있고 카즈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전환 템포 조절에 능하며 공수 밸런스를 안정적으로 지해주는 자원이며 부천은 후방에서의 빌드업 이후 좌우 전환과 빠른 사이드 침투 패턴으로 박스 안 압박을 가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특히 하프라인 이후 이선 침투와 전방 압박 타이밍이 일관된 형태로 반복되어 높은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다. 원정팀 경남 포메이션은 4-3-3이며 카릴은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스크린 플레이를 활용해 팀 공격의 중심 역할을 수행한다. 정충구는 좌측 측면에서의 드리블 돌파가 강점이지만 볼을 잃는 빈도가 잦아 역습 전환 시 불안 요소가 존재한다. 도동현은 중원에서 활동량은 많으나 수비 커버 시 위치 선정이 불안정하며 전개 속도 역시 다소 느린 흐름이며 경남은 최근 4-3-3 전형의 유지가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하프라인 부근 수비 블록 간격이 넓어지는 장면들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특히 빠른 역습 전개 상황에서 페널티박스 진입 허용률이 높아지는 흐름은 뚜렷한 약점으로 작용 중이다.
부천은 침투 타이밍과 박스 안에서의 연계 전술이 유기적으로 완성된 팀이며 경남은 수비 조직과 중원 커버 라인이 쉽게 무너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어 견고한 대응이 어려워 보인다. 전체적인 전술 안정성과 전개 속도에서 부천이 확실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경기다. 홈팀 안산 포메이션은 3-4-3이며 김우빈은 후방에서 수비 커버와 라인 조율에 능한 중심 자원이며 송태성은 측면에서 템포 조절과 공간 활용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조지훈은 중원에서의 라볼피아나 전술 중심축으로 전개와 패스 연결의 키를 쥐고 있고 이관우 감독은 조지훈을 중심으로 짧은 패스 위주의 중앙 전개 전술을 고수하고 있으며 측면보다 중원 주도권을 통해 경기를 설계하는 데 집중하고 있고 다만 해당 전술은 최근 상대팀들의 대비가 강화되며 공격 템포 자체가 느려지는 흐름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원정팀 천안 포메이션은 3-4-3이며 툰까라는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갖춘 스트라이커 자원이며 명준재는 중원에서 박스투박스 전개에 적극적이나 공간 커버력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고 펠리페는 측면 침투보다 템포 유지에 초점을 두며 안정적인 연결에 집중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보인다. 김태완 감독은 경험을 바탕으로 팀 전술을 유연하게 조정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포메이션 변화 없이 수비 밸런스를 극대화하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 중이며 하지만 전체적으로 전방 마무리 결정력과 창의성은 제한적이며 상대 박스 근처에서의 위협 장면 창출 빈도가 낮은 편이다. 안산은 조지훈 중심의 전개를 통해 경기 흐름을 만들고 있지만 창의적인 전개가 쉽지 않은 상황이며 천안은 수비 안정성은 유지되고 있으나 공격에서 마무리 완성도는 부족한 흐름이며 전체적으로 공방이 팽팽하게 맞물리며 무득점 또는 저득점 무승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충남아산 포메이션은 4-2-3-1이며 김종민은 전방에서 활동량과 마무리 능력을 고루 갖춘 스트라이커고 한교원은 좌측에서의 스피드와 전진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 역할에 집중하고 있으며 손준호는 중원에서의 패스 배급과 이선 침투 타이밍 조율에 관여하는 중심 자원이며 충남아산은 김종민과 한교원의 콤비네이션을 적극 활용하는 단일 루트 중심의 공격 전술을 고수하고 있으며 하프 스페이스 침투보다는 측면 벌리기와 후방 크로스 중심의 공격 패턴을 반복하는 흐름이며 전술 다양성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으며 공격 루트가 한쪽에 쏠려있는 경향이 자주 노출되고 있다. 원정팀 서울이랜드 포메이션은 4-4-2이며 페드링요는 최전방에서 스피드와 연계 능력을 바탕으로 활로를 개척하는 자원이며 에울레르는 우측에서 드리블 중심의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들고 있으면 오스마르는 중원에서 볼 소유와 전개 템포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맡고 있고 서울이랜드 역시 페드링요 에울레르의 이톱 중심 공격 전개를 지속적으로 고수하고 있으면 전술적 유연성보다는 정해진 플래너를 밀어붙이는 스타일에 가깝고 이선 자원의 적극적인 침투보다는 최전방에서의 속도와 공간 활용 중심의 전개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다. 충남아산과 서울이랜드 모두 공격 루트가 정형화되어 있어 전술적 다양성은 떨어지는 흐름이며 양팀 감독 모두 기존 전술을 고집하는 성향이 강해 전반적인 변화 없이 흐름을 가져갈 공산이 크고 이 경기는 전술 변수가 거의 없는 팽팽한 흐름 속에서 무승부 가능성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홈팀 화성 포메이션은 4-4-2이며 루안은 최전방에서 움직임과 제공권을 겸비한 스트라이커고 김병우는 세컨볼 처리와 공간 침투에 능하나 템포 조율 능력은 다소 제한적이며 리마는 좌측에서 돌파와 크로스에 집중하지만 수비 전환 시 위치 선정 문제를 자주 드러낸다. 화성은 포백 기반의 수비 구조와 단순한 롱볼 전개를 혼용하며 실리를 추구하는 스타일이며 하지만 중원에서의 템포 조절이 매끄럽지 않아 전방으로의 전개 연결에서 단절되는 구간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원정팀 성남 포메이션은 4-4-2이며 후이즈는 박스 안 움직임과 골 결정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자원이며 신재원은 왕성한 활동량과 측면 전환에 능하며 박수빈은 왼발을 활용한 후방 빌드업과 공간 창출에 특화된 자원이며 성남은 포백을 기반으로 중원에서부터 경기를 풀어가는 형태이며 공격 전개 시에는 박수빈의 후방 패스를 기점으로 좌우 공간을 넓히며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고 특히 후이즈의 마무리 능력이 박스 안에서 결정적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카드로 작용하고 있다. 화성은 단조로운 전개 속에서 템포 변화 없이 고립되는 공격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성남은 박수빈의 전술적 조율과 후이즈의 마무리 능력을 통해 박스 안에서 유의미한 장면을 반복적으로 만들고 있고 전체적인 구조적 완성도와 득점 실행력에서 성남이 유리한 경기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